만약에 김치가 없었더라면 무슨 맛으로 밥을 먹을까?
안녕하십니까. 산인의 추억입니다. 자, 오늘 지리산 법기수원지 둘레길 왔습니다.
진수성찬 산의 진미 날 유혹해도 김치 없으면 왠지 허전해.
자, 여기에 보면
김치 없인 못 살아, 정말 못 살아.
무시바위, 예, 무시바위라는 바위가 있거든요.
나는 너를 못 잊어.
예,
맛으로 보나 향기로 보나 빠질 수 없지.
무를 잘라놓은 것처럼, 예, 그렇게 바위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
입맛을 바꿀 수 있나?
예,
만약에 김치가 없어진다면 무슨 찬으로 상을
훌륭해요. 건강한 습관을 기르고 있어요.
꼭 경주에 그 부처님 쓰러진 거 있죠.
차릴까? 중국 음식, 일본 음식 다 차려놔도 김치 빠지면 왠지 허전해.
예, 그렇게 닮았습니다. 이걸 이렇게 세우면 아마 부처님이 새겨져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.
김치 없인 못 살아, 정말 못 살아. 나는 너를 못 잊어.
자, 언제 무 자르듯이 그렇게 딱
맛으로 보나 향기로 보나 빠질 수 없지.
바위가 잘려져 있습니다. 한쪽으로. 감사합니다.
입맛을.